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니, 차라리 소재피를 들고 가야 되겠다. 상대 5원거리니까.
오.
잘도 하네.
레 저건 뭐냐?
웨이디?
조합이.
제 감정 표현 1번 저게. 어? 보네 감정 표현은? 따로 바뀌는 거 보고.
Oh my god.
안 되는구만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고? 아니 저 왜?
W 한번 잘못 썼네.
아까부터 Q가 안 나간다. 뭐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새끼 AP다.
그러네.
오케이 오케이.
그러면 4AP.
헤르메스 갈 만큼 편해졌군.
아, 네.
많이 때렸거든요?
어우, 점멸 쓸까 말까 존나 고민했다.
맨 뒤에 거 먹자 우리도.
오케이 까비.
까비.
늦게 온 사람 못 먹는 거요.
점멸 쓰고 뭐.
그럴만한 가치가 있어. 이 새끼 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?
아, 앞 W 쓰네? 안 쓰네. 미안. 맞아줄 수 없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 심지어 이거 하면 좀 금연상 되는데 나 왜 W 이렇게 하냐? 관통되는데.
아, 갔다, 갔다. 아.
개새끼 저거.
까비 까비.
나 좀.
천천히.
아, 저.
영어.
어, 렐궁 맛있다.
그러니까 오마이.
나이스.
마이.
그 렐궁은 존나 맛있네.
되게
내궁으로 3인궁 너무 맛있고.
원디 너무 어두워.
야, 공 쓸게. 누군지 모르지만 오네.
헐.
한다.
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 온디.
이발 따라왔다 죽었어 나.
<laughs>
마이.
집중하세요.
으차.
영업시인 게 너무 슬픈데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우 아펑.
집중하세요.
아이씨.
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리지 말아요.
에? 오케이.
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궁 존나 제대로 먹혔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더 이상 아니다.
적을
가엔나.
마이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.
노플. 제 노플. 나이스. 두 마리 잡았다.
나이스 티버.
이거 먹어야 돼. 오면서 먹어버리는 거?
<clears throat> 트위치 은신하러 들어왔다. Nice.
가엔나 키리비.
Nice. Nice 속박.
아, 오! 미친 거 그냥.
아니야, 잘했어, 용파 잘했어. 네가 스턴 맞춰가지고 내가 들어가서 잡았다. 아, 잡았다.
나이스.
개새끼야.
나이스.
아! 아, 맞다. 내가 아니었구나.
나야 나.
난줄 알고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나 어차피 템사로 집 가면 베스트였어 상태가.
아, 좀 말아줘.
어 까봐. 너무 아까운데.
뒤에 거.
어.
들어간다.
어후.
나이스.
디바 개대박.
<clears throat> 원래 들어갈 생각 없는데 정말 너무 잘 들어갔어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나이스 문수.
그러니까 우리가 좀 위협적인 스킬들이 많아가지고.
마무리.
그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쪽 보면 우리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례영상 가고
이거 트위치가 AP만 안 갔어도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제가 AP를 가준 덕분에.
가봤자지 새끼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먹고 가자. 문수 올 때까지 뒤로 빼. 아니 석준이 올 때까지 뒤로 빼자.
사일러스.
응.
무슨 사일러스?
네, 렐공 뺏을 수 있다.
아, 수사람이 들어가도 될 것 같아. 아니, 미친.
까비.
나이스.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볼게.
오케이.
들어가 볼게.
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
와, 지렸다, 정훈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너무 맞았네.
아우, 나가줄라 했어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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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나이스.
어, 뭐야. 덧 밟았어. 쭈발.
수상하기가 힘들다. 일 어려워 수상하기가 너무 힘들다. 거의 1초.
<clears throat>
아, 뒤에 것도 먹을게.
뭐.
어.
미안, 이거 못 봐주겠다.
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내가 오버 떨었어 이건.
거의 10초.
로켓 벨트 반대로 타버렸어. 쏘리.
아, 까비.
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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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인시다. 천천히 하자. 공쿨이 너무 길어요.
빨리 오면 걸게 그냥. 나 공 몇 초 안 남았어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공 살았다. 레궁.
나이스.
너가 죽어서 그래.
아.
어우, 예.
뭔데?
렐궁만 있었다면.
어, 씨발 터져버렸다.
히버야, 히버야, 히버야.
천천히. 르블랑 조심, 르블랑.
나이스. 나이스 힐.
아이씨. 거리가 안 됐어.
르블랑 WQ 쓰겠다 문수한테. 와, 저거 풀 쓰네. 병신.
그러게 이거 이득이긴 해 그러면은.
이득 이득 이득.
저거 그냥 WQ 쓰고 돌아갈 줄 알았는데.
밀겠는데? 밀자 그냥. 저거나. 이거 뭐 할 수 있는데.
집중하세요.
당했습니다.
네. 공 아무것도 안 쓰고 든든한테 템 뭐가지 이제? 여기서 다음에 템 뭐 가는 게 좋아?
몰라, 나 원딜템은 뭐가 하는지 모르겠다. 요즘 크락
체력 붙어있는 튼튼한 템 가고 싶긴 한데 지금.
못 사나? 이게? 아우.
난 사는데.
주포 하나 가 주포. AP 많으니까.
어, 올려야지.
그 다음에 피오템 가. 주포 하나 가고 피오템.
생각.
르블랑 오냐? 안 오네? 어, 뭐야, W 안 쓰네? 개새끼가. 쫄풀 쓰기 하네.
<laughs>
걸게.
가엔나 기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더블 뺐고.
어우. 끝에 방관이? 방관이.
방관이야, 방관.
확실히 무빙은 딱 내 뒤였어 그냥.
나이스.
가엔 기리비. 흔들리지 마라.
내 걸음걸음에 의미가 충만하게.
<laughs> 트위치 인신.
아, 앞 W 쓸 때 된대.
엘레사 키리비.
좀 살이네.
응, 스턴.
아, 그냥 못하네 얘가.
미궁 쩔더라.
나 탈진 받았다.
온디.
그냥 잡았어.
나이스 무술. 됐다.
아우 씨.
펜타킬.
아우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조냐 샀어.
마무리.
딜보단 이니시다.
추진력을 갈라 그랬는데 추진력 좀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추진력이라 추진력 가지 말고 그냥 탱탱을 가자. 얘. 버틸 수 있게.
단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.
내가 붙기만 하면 뭐 상대 뭐 할 수 있는 거 많이 없으니까. 어, 들어가도 돼. 들어가고 끝나면 되거든?
평화가 함께.
나 궁 쓴다.
오케이.
가는 중.
아우, 뭐 하는 거야?
날라온다 날라온다.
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키리비.
끝내면 돼 이제.
단체로 돌진.
맞았고 심지어.
흔들리지 말아요.
어, 이게 다? 존나 아프네.
나이스. 스킬 너무 아름다웠고.
하겠는데?
Good.
미니언 좀.
라스리안 온디.
노플.
흔들리지 말아요.
나이스.
예.